오늘의 밥 시간입니다. 7월 7일 금요일 오늘의 밥은 예레미야 1장 1절로 10절 말씀입니다.
베냐민 땅 아나돗의 제사장들 중 hil기야의 아들 예레미야의 말이라. 아몬의 아들 유다왕 요시야가 다스린 지 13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였고 요시야의 아들 유다의 왕 여호야김 시대부터 요시야의 아들 유다의 왕 시드기야의 11년 말까지 곧 5월에 예루살렘이 사로잡혀 가기까지 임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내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하시기로 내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너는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내밀어 내 입에 대시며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 보라, 내가 오늘 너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 위에 세워 내가 그것들을 뽑고 파괴하며 파멸하고 넘어뜨리며 건설하고 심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예레미야서입니다. 예레미야는 남유다 요시야 왕 때 활동을 시작해서 시드기야 왕까지, 유다가 망할 때까지 활동한 선지자입니다. 시국이 아주 혼란할 때, 즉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망하고 앗수르도 이제 바벨론에 망하고, 바벨론하고 애굽이 세계 패권을 가지고 힘겨루기를 할 때 이 남유다 내에는 애굽파가 있고 바빌론파가 있고, 유다의 왕들은 이런 신하들의 속에 갈팡질팡하는, 애굽에 붙어야 하나 바벨론에 붙어야 하나 이 갈피를 잡지 못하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세우셨습니다. 오늘 예레미야 첫 시간 예레미야라는 인물을 잠깐 말씀드리면, 예레미야는 베냐민 지파의 사람으로 유명한 가문의 사람은 아닙니다. 그리고 예레미야는 스스로 생각하기를 선지자직을 감당하기에 부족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6절 하반절에 오늘 보시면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하나이다. 자신을 아이라고 하는 것은 진짜 이 예레미야가 나이가 어리다는 말이 아니라 자신이 부족함을, 선지자로서 말함에 있어 부족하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레미야는 보잘것없는 사람입니다. 선지자로 부름을 받고는 잘했느냐? 물론 고난을 많이 받고 순교를 했습니다만 사역 가운데 많이 힘들어하기도 했습니다. 예레미야 20장에 보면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름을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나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예. 얼마나 힘들었으면 사역을 안 하겠다는 말을 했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또 얼마나 믿음이 없고 나약한 사람이기에 이런 말을 하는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러한 예레미야를 하나님이 다 미리 아셨지만 택하시고 세우시고 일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부르시는데 오늘 5절을 보시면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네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가 어떤 인물인지를 이미 창세전에 아셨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택하셨습니다. 그리고 예레미야를 성별하셨고 구별하셨고 거룩하게 하셨다는 뜻이죠. 하나님께서 일반 사람과 다를 바 없는 예레미야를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아무 자격이 없고 자질도 없는 일반 사람과 다를 바 없는 인물이지만 하나님께서 지명하여 부르시고 거룩하게 하셔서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세상은 자격 없는 자에게 일을 맡기지도 않고 사실 맡겨서도 안 됩니다. 자격 없는 자에게 맡겼다가 여러분 공동체에 큰일이 납니다. 회사가 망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자격 없는 자를 부르시고 부르신 것만이 아니라 감당할 힘과 능력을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집안을 보시지도 가진 능력과 돈과 환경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주권으로 택하시고 부르시고 힘을 주시고 함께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예레미야를 향한 뜻일 뿐만 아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요 사랑이요 은혜입니다. 더욱 은혜이고 감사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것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9절 하반절에 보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 하나님께서 감당할 힘과 능력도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신감이나 자존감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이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무슨 믿음입니까? 하나님이 하신다는 믿음입니다.
만약에 예레미야가 말을 잘하고 선지자로서 객관적인 자격을 갖췄다면 믿음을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자기 능력으로 하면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부족한 자를 부르시고 세우셔서 일하십니다. 이유는 우리에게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기 위해서 그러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집안이 미천한 우상 숭배 집안의 아브라함을 부르셨고, 야곱도 야곱 자신이 힘을 꺾고 하나님을 의지할 때까지 하나님께서 20년 이상 기다리셨습니다. 모세도 왕자의 신분과 왕족 의식을 다 내려놓을 때까지 40년 이상을 하나님께서 기다리시고 광야에서 연단하게 하셨습니다. 성경에서 자격 있고 잘난 사람을 하나님께서 부르신 적이 거의 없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일하심을 드러내시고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한 것이고 인간의 의를 드러내지 않게 하기 위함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힘내시기 바랍니다. 어떤 힘을 내야 합니까? 하나님만 의지하는 힘을 내야 합니다. 신앙하면서 봉사의 직분을 감당할 때 자격이 있고 능력이 있는 사람이 하면 꼭 문제가 발생합니다. 인간적인 문제가 생깁니다. 그러나 우리는 자격이 없고 부족하다고 생각할 때 가장 은혜롭고 가장 믿음으로 나아가고 또 겸손한 자세를 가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부디 자격 없다는 것을 잘 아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자격이 없기 때문에 나는 못한다가 아니라 맡겨주신 사명, 목사요, 장로요, 집사요, 권사요, 셀 리더요, 교사요, 여러 사명을 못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감당하리라 선포하시고 하나님만 의지하시는 믿음의 용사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예레미야서를 또 시작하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시국이 혼란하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예레미야를 부르셨습니다. 예레미야는 잘난 구석이 없는, 스스로를 돌아보아도 참 부족하다고 생각되는 자였고, 또 집안도 그렇게 좋은, 가문이 좋은, 지파가 좋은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러한 미천한 자를 부르시고 하나님의 위대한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힘주시고 은혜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며 주의 사명을 감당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하고 허물이 많은 것을 깨닫고, 그리하여 우리는 못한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늘 기도하며 나아가 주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복된 권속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